안녕하세요. 아낌없이 주는 남자 아끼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화장이 어떻게 하면, 즉 피부 메이크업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즉, 지워지지 않는 피부 메이크업. 자, 그렇다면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되실 것 같아요. 왜 피부 화장은 빨리 지워질까요? 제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정답은 밀착력입니다. 그만큼 피부 화장 베이스 메이크업이 잘 밀착이 되어 있으면 좀 더 오래 가겠죠. 그런데 워낙 급하게 하다 보니까, 혹은 너무 많은 양을 쓰다 보니까, 혹은 너무 많은 제품을 겹겹이 바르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 분명 생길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피부 컨디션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 내 피부에서 유분이 너무 많이 올라올 경우에는 스킨케어 유분감이 더 섞이면서 화장이 무너질 수 있겠죠. 당연히 기름이 안에 있으면 당연히 무너질 수밖에 없겠죠. 혹은 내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건조한데 정확히 바르지 않고 그냥 얹어 놓다 보니까 당연히 화장이 들뜨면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의 피부 컨디션에 상관없이 어떤 상품이든 좀 더 오래 유지할 수 있는 피부 메이크업 방법을 직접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거의 완벽한 생얼로 여러분 앞에 나왔습니다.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그러면 이건 꼭 기억하시면 돼요. 메이크업 베이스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이 쓰시는 썬크림, 그리고 여러분들이 즐겨 바르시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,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이크업 픽서. 이게 오늘 이 영상 보실 때 꼭 챙겨야 될 준비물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썬크림 다 바르시죠? 무조건 발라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아무리 고가의 스킨케어를 바르셔도 몇만 원 밖에 하지 않는 썬크림 안 바르시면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. 그래서 썬크림을 바르실 텐데, 썬크림만 바르게 되면 썬크림 특유의 오일감이 있어요. 그래서 화장을 좀 더 오래 지속시키고 싶다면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팁, 썬크림과 메이크업 베이스를 1대1로 섞어서 한번 발라보세요. 그럼 첫 베이스에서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냐면 화장이 두꺼워진 걸 100% 잡을 수 있습니다. 그 두 번째, 썬크림 특유의 오일감을 메이크업 베이스와 섞다 보니 그 오일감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첫 피부 메이크업을 아주 완벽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썬크림을 손등에 도포를 했죠. 그리고 이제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이크업 베이스가 메이크업 베이스는 여러분들이 늘 쓰고 있는 컬러가 있는 그런 베이스입니다. 저는 피부톤이 좀 탁하기 때문에 이런 라벤더 컬러 베이스를 한번 섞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아무리 귀찮아도 이 단계만 여러분이 지킬 수만 있다면 여러분의 피부 메이크업은 100% 바뀔 수 있습니다. 믹싱하셔서 그냥 썬크림 바르듯, 스킨케어 바르듯 얼굴, 이건 별 스킬 없어요. 그냥 얼굴에 고르기만 바르시면 돼요. 그리고 눈, 입가 다 바르셨죠? 한 번 더. 그리고 이마 이렇게 스치듯 바르셔도 되시고요. 난 좀 모공이 좀 있는 편이라 그러시면 좀 롤링해서 바르시는 게 좀 더 효과적으로 밀착시킨 방법이 되겠죠. 그리고 화장이 가장 빨리 얼리킬 수 있는 얼굴 중앙 다시 한번 리터치, 콧망울, 눈 밑 한번 발라주시면 한번 해보세요. 사용감이 썬크림 발랐을 때보다 더 가벼워지고요. 그리고 훨씬 더 밀착력이 좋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피부톤이 100% 확 좋아지진 않지만 은근 광이 올라오고요. 그리고 훨씬 더 맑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즉 피부 첫 메이크업이 얇아지다 보니 그 다음에 바르는 파운데이션이 좀 더 무리가 없겠죠. 여기까지 다 확인하셨으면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메이크업을 오래, 아주 오래 유지하고 싶다면 맨 마지막에 우리가 그동안 뿌렸던 메이크업 픽서를 지금 뿌려보세요. 메이크업 픽서는 기능이 다양합니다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화장을 잡아주는 겁니다. 즉 지속력을 높여주는 거죠. 즉 밑화장이 지워지지 않게 픽서를 뿌려놓고 파운데이션을 바르니까 파운데이션 밑에 있는 베이스가 무너지는 걸 훨씬 더 오래 지속을 시켜준다는 거죠. 즉 베이스가 무너지지 않으니 위에 있는 파운데이션이 더 오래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메이크업 픽서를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. 그냥 이렇게 뿌리셔도 되시고요. 아니면 여러분들 쓰시는 이런 스폰지나 쿠션 퍼프에 적셔서 누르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더 선호하고요. 그 이유는 뿌리다 보면 양을 조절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두세 번 뿌렸는데 많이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퍼프에 적셔서 한번 가볍게 눌러주시는데, 어떤 개념이냐면 여러분이 발랐던 메이크업 베이스가 좀 잘 먹도록 눌러준다는 개념으로 살살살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충분히 픽서로 다시 한번 코팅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. 즉 지금 여러분이 한 픽서를 뿌리는 이 동작이 파운데이션을 더 아주 쫀쫀하게 밀착시키는 효과를 분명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보도록 할게요.
요즘 가장 핫한 헤라의 Glow Lasting 파운데이션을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컬러는 지금 화면상 제가 좀 피부가 밝게 나오니까 제가 27호 컬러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추천하자면 파운데이션 브러쉬, 제가 써본 결과 이거는 물건입니다. 작품이에요, 작품. 메이크업이 오래 가게 하는 효과도 있을 뿐더러 화장을 더 얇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훨씬 더 부담감 있게 쓸 수 있는 그런 브러쉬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반 파운데이션 브러쉬와 틀리죠. 모가 촘촘하다 보니까 화장을 바른다는 개념이 아니고요. 여러분들 피부결을 채운다는 개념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 오래간 효과를 분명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자, 넓은 면에서 한번 쓱 발라 놓으셨죠? 그리고 중요한 건 보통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이렇게 계속 결을 유지하잖아요. 얘는 그냥 한번 얼굴에 발라 놓으시고, 지금 발린 거 보이시나요? 손에 바를 때는 예쁘게 안 바르셔도 돼요. 어차피 결과물이 중요하죠. 잡아 놓으시고 지금부터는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여러분이 발랐던 이 파운데이션을 지운다는 개념으로 써보세요. 그럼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고 더 촘촘하게 피부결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. 지우실 때 이렇게만 지우지 않죠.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충분히 화장을 클렌징 한다는 개념? 뭐 그렇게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면 훨씬 더 촘촘하게 여러분들 피부결을 채워나갈 수 있고요. 그만큼 피부결에 촘촘히 채워졌다는 것은 그만큼 밀착력 있게 베이스, 즉 파운데이션을 피부에 발랐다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결만 이용해서 바르시면 채워놓고 다시 한번 밀착시킨 단계가 좀 부족할 수 있으니, 뭐 저의 개인적인 의견은 이런 식으로 방향에 상관없이 베이스를 바르시면 훨씬 더 화장의 지속력을 높일 수 있는 팁이 되실 것 같아요. 그 마지막 목 경계는 양 좀 더신 다음에 한번 이렇게 쓱 썰어 놓으시면 훨씬 더 완벽한 피부 메이크업이 되겠죠. 그래서 오히려 나는 좀 작은 얼굴을 원해 그러신 분들은 이 브러쉬를 쉐딩용으로 해서 약간 어두운 파운데이션 한 번만 쓱 이렇게 닦아내셔도 훨씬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하나의 팁이 되실 것 같아요. 입가.
잘 나왔는지 한번 확인하시겠어요? 자, 어떠세요? 지금 제 얼굴 피부 보시면 이쪽은 지금 파운데이션 이용해서 완성된 거고 이쪽은 지금 쌩얼의 모습입니다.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제가 제 얼굴을 봤을 때 거의 안 바른 느낌의 가벼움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가볍다는 것은 그만큼 골김이나 무너짐을 덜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좀 더 오래가는 메이크업을 직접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이 메이크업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면 화장이 지워진 이유를 정확히 이해하셔야 돼요. 많이 바르거나 대충 바르거나 아니면 양이 많거나 이런 게 가장 대표적인 원인, 그 피부 컨디션 분명 따져야 되겠죠. 그런데 화장, 메이크업 베이스와 파운데이션을 좀 더 밀착시킬 수 있는 아이템, 즉 메이크업 픽서를 한번 생각의 전환을 통해서 베이스 후에 바르고 파운데이션 바르시면 누구나 아주 완벽히 좀 더 오래가는 메이크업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아낌없이 주는 남자 아끼남이었습니다.